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40대에서 60대 우리 중년의 남성분들, 즉 우리의 아버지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플래그십 세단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 출고 당시 가격만 1억 2천만 원짜리 명품사 렉서스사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2천만 원 극초반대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차량의 외관 디자인은 중후한 느낌의 실루엣의 중년층 남성분들의 무게감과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특히나 렉서스의 플래그십 세단 차량답게 5m가 넘는 기장은 어떤 도로에서든 어떤 환경에서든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차량인데요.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2천만 원 극초반대로 구할 수 있는 플래그십 세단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10만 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중고차 4989 유튜브 채널 드디어 사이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댓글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오늘 차량이 아닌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출고 당시 금액만 1억 2천만 원짜리 명품 브랜드 렉서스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렉서스의 LS460 사륜구동 AWD 등급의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 우리 중년의 남성분들의 이미지, 무게감, 고급스러움, 여유로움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40대에서 60대 우리 사장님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오늘 정말 저렴한 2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 이 차량 어떠한 매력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이어지는 첫 번째 장점, 바로 파워풀한 성능입니다. 이 차량이 인기가 있는 이유죠. 엄청난 성능인데요. V8 8기통의 자연흡기 방식의 4600cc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380마력의 47.6토크, 힘이 진짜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5m가 넘는 크기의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거기다가 4.6 가솔린이지만 준수한 연비 9km 정도까지는 찍힌다고 하니까 그 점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우리 가족의 안전을 책임져줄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제공하고 있는 차량이죠. 이어지는 두 번째 장점, 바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누가 이 차를 보고 2천만 원대 차라고 할까요? 정말 럭셔리한 디자인인데요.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정말 말도 안 되는 옵션입니다. 확실히 1억 2천만 원이나 했던 플래그십 세단답게 엄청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은 도어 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2열 좌석, 전좌석 이렇게 전동으로 햇빛 가리개가 작동이 잘 되고 있는 거 확인시켜 드렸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2열 공간도 엄청난 리모컨 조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부 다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거기다가 시트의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뿐만이겠습니까? 2열 좌석 고객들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렇게 walk-in 시스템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1열 공간 옵션 살펴보기 전에 일단 실내 분위기를 안 짚고 넘어갈 수 없습니다. 확실히 이 분위기 자체가 렉서스 4만의 그 특유의 고급스러운 무게감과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섬세합니다. 버튼 하나하나, 실밥 하나하나, 가죽의 소재들까지 정말 최고급 소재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1열 옵션 한번 살펴보시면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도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센터 가운데는 렉서스의 아날로그 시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공조기 버튼과 오디오 버튼들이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디스플레이를 조절하는 조그 셔틀과 마우스가 따로 준비되어 있고, 주행 환경에 맞춰서 주행 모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 밑으로는 전동 햇빛 가리개와 통풍 시트, 열선 시트를 조절할 수 있고요. 오토 홀드와 전자 파킹은 기본, 핸들 뒤편으로 크루즈 컨트롤도 준비되어 있고요. 렉서스의 로고는 남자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함께 핸들 열선도 준비되어 있고요. 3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여러 각도로 조절 가능한 전동 시트, 고급 차량에만 들어가 있다는 압축 도어 장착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보시는 것처럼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썬루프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LS 차량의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출고 당시 1억 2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어울릴 만큼 정말 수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풀옵션의 플래그십 세단이었습니다. 전장의 길이가 5m가 넘는 차량이다 보니까 확실히 웅장하고 그러니까 힘이 느껴지는 차량이었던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해당 모델 2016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에 미세 누유, 미세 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모델이고요. 출고 이후 1개월 2,000km까지는 엔진, 미션, 누유, 누수 전부 다 성능 보존 처리 가능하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판매 금액이 얼마일까요? 정말 저렴한 금액인데요. 2,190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